이게 아니구나.
저희 곡괭이 많습니다. 자, 뭐야, 효율 곡괭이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쓰고 효율 내구성 곡괭이 있어요. 아, 미소님 또 전화 왔어.
평생 쓰라고.
전화 받고 올게요.
네네.
여보세요?
도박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저 지금 20만원 있는데요.
네.
아니, 25만원 있는데요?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양띵님한테.
아, 진짜요? 바꿔오세요. 여보세요? 미소님, 여보세요?
네.
미소님이 도박 준비 되셨나요? 이러면서 갑자기 양띵이한테 전화 왔댔군요.
어,
저한테 하는 거 아니겠죠? 제가 25만 원 있다는데.
뭐지?
저한테 하면은 어떻게 해요? 편의점 없는데.
이제 자꾸 돈 공개하지 마요.
이제? 아, 근데 공개할 수밖에 없는 게 미소님은 안 하면은 의심해서.
어, 어. 공개를 안 하면 의심한다고?
예.
그러면은 거짓말해요, 차라리.
거짓말?
차라리 진짜 막, 저희 막 10만 원밖에 없어요, 막 이렇게.
정말 이거 안 좋은데 너무 오랜만에 만드니까 이거 어떻게 만들지 까먹었네. 봐야겠다. 이거 그거 있으세요? 그 만드는 조합법?
그거 없어요. 그거
아, 제가 드릴게요, 그거. 아, 그거 있어요. 이거 되게 편한데. 드릴게요. 여기.
제가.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시스템이 대박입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엄청 느리네. 아, 괜찮아요. 물건 제가 만들면 되니까. 아니면 벼로, 아, 그게 갔다 오세요.
네네.
저희 땅 갔다가 와서 벼로 별이차 만들어주세요.
아니.
<laughs> 32만원.
아,
저거 미소님이네요. 미소님 믿어도 될 것 같아요. 미소님 진짜 이번에는 믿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저한테 거짓말 하나도 안 치잖아요.
저거 300, 300 아니에요?
300이라고요? 잠깐만.
10만, 100만 원인데?
1, 10, 100, 1000, 10. 뭐야? 오류 아니?
와,
100만 단인데?
와,
아이고, 내가 아니니까 재밌구나. 내가 아니니까 재밌네. 아, 너무 재밌네. 파산게임 재밌죠?
되게 무섭네요.
파산게임 재밌네. 아유, 씨, 저희 미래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 괜찮아.
너무 무서운데?
괜찮습니다. 저희가 아니니까 재밌어요.
그래요, 우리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데.
<laughs> 제가 아니니까 재밌는데. 저희, 자, 매일 회의하죠. <laughs>
진짜예요. 저 진짜, 진짜 열심히 할게요.
저희 파산게임 1시간 전부터 회의하십시다, 저희.
아, 좋습니다.
어때요?
좋습니다.
정말, 정말 계획을 짜는 거예요.
저 미리 다 계획 짜올게요.
아, 오. 사실 저는 계획 짜고 싶은데 머리가 안 돌아.
아, 제가 브레인 할게요. 이거 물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네. 옮겨주실 수 있으세요?
이거 그냥,
아니, 저거, 물배로 산다는 게 잘못 샀지 뭐야. 저 5분인가 저거? 뭐.
지금 여기 조합범 옆에 있는 거 이거. 이거 부술게요.
어떡하면 좋아.
잠시만요.
이거 쓸 일 없네. 나는 이걸 갖다 뭐 하는 줄 알았네.
아니요, 저 이거 잘못 산 건데.
어, 바꾸시지.
<laughs> 되게 아까워요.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간지나긴 한다. 뭐 있어 보이네요, 좀.
그쵸, 그쵸? 자, 저기 저 안 좋은 데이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이거 팔면 얼마일까? 고쇼미가 대박이야. 고쇼미.
고쇼미?
호밀이랑 콩으로 만들게요, 제가. 호밀 없어요, 더?
호밀? 호밀은 지금 여기
아, 제가 어디.
21개. 두 번째 장.
저한테 넣어주세요. 제가 만들게요. 고쇼미 만들어놔야지.
호밀.
아, 재밌어. 아, 이거 일꾼이 있으니까 이거 브금을 틀 필요가 없네. 계속 얘기를 하니까.
아, 저 근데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솔직히.
아, 그냥 얘기하면 돼요. 그냥 친구랑 얘기하듯이.
그래도 돼요?
예. 그냥,
근데 자꾸 언니라 그러니까 자꾸 반말 나와서.
아, 그럼 님이라 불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피비님. 아, 반말, 존댓말 쓰면서 하면 되죠. 존댓말 쓰면서. 존댓말 쓰면서 편하게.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한번 땅 갔다 오시겠어요? 뭐야, 또 렉 걸렸어.
땅?
제가 오렌지로 오렌지잼 만들고 있을게요.
땅 가서 뭐해요?
아, 캐보세요. 그거 다, 자라있을 텐데, 바로, 바로.
아, 오케이. 거기 좀 정리 좀 하고 올까요?
아, yes, yes.
지금?
좋죠.
그러면 싹 갈아엎어야 돼서.
저희 25만 원이거든요. 그 편의점이. 살 때?
어,
아, 35만 원인가? 30% 기다려봐요. 아, 원래 50만 원이 편의점이. 아, 진짜 내가 왜. 근데 괜찮아요. 많이 팔면 되니까. 1, 10, 100, 1000만, 10만에. 그리고 30% 할인이었죠.
아,
35만 원 있어야 되네. 지금 27만 원 있거든요. 괜찮아요.
금방 할 것 같은데?
예.
금방
아, 금방 할 거예요.
저 <laughs> 개인기 좀 만들어주세요.
네?
개인기 좀 만들어주세요.
아, 갱이, 갱이?
응.
잠시만요.
뭘 써야 될지 모르겠네.
아, 그냥 아무거나 막 쓰면 돼요. 다 쓰세요, 그냥.
아니, 뭐가 없어서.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아, 저기 철개, 철개. 아, 철개 있어요.
찾았다, 찾았다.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철개 있는데. 아무가 없다고요? <laughs> 저, <laughs> 많은데. <laughs>
아직 못 봤어요.
그죠? 못 본 거죠?
죄송해요. <laughs> 아, 네, 못 봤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눈이 안 좋아서.
괜찮아요.
갔다 올게요.
예. 그래서 저 오렌지잼 만들어야지. 오렌지 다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원주민들 올 때, 아이고, 좋아요. 우가, 우가 하면서 사간다고. 그쵸? 우가, 우가, 우가. 그래서 그릇도 만들고. 왜 웃으세요?
아니, 우가우가 안 해서 <laughs> 내가 우가우가를 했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laughs> 아니에요. 아, 오렌지 여기 넣고. 아, 이거 오렌지잼도 개꿀이에요. 왜 설탕이 부족하다. 진짜 땅 확장하면 설탕 양띵님네처럼 저기 일자 제일 밑에다가 저렇게 했어야 됐었는데. 아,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한 구조네, 우리 땅.
<laughs> 네, 약간 신기하게 하는 걸 좋아해요.
아, 이거 그러면은 다 그냥 다 갈아야겠다.
근데 다 잘하는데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지금 갈지 말고 있잖아요. 땅 확장시켰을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걸로 저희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예.
그러면은 밑에는 두고, 위에만 좀 정리를 해요.
위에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도 뭐 벌어야 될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따로따로 놓아서.
예. Yes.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딸기빵. 빵 만들어 봐야지. 딸기빵이, 잠시만요. 딸기빵이 얼마지? 딸기빵이, 잠깐만, 도 어떻게 만드냐? 물량도 밀가루. 밀가루에, 너무 어렵다, 뭐. 딸기빵 너무 어렵다. 안 할래.
<laughs> 딸기가 왜 샀어요?
뭔가 딸기빵 안 할래. 이거 솜사탕 하는 게 낫겠는데, 좀 오렌지잼 하는 거보다? 뭔가? 솜사탕 4개. 근데 1,100원? 오렌지잼은? 아니다, 오렌지잼 하는 게 낫네. 양꼬치 2개. 양꼬치 만들어야지. 양꼬치.
어,
양꼬치는, 오케이.
그럼 위에 두 칸만 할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이거 진짜 눈꽃님 간다, 이거 300만원. 전화하고 올게요.
네.
아유, 눈꽃님 어떡하나, 이거 300만원. 인챈트 나는 이걸로 해야겠다. 야, 난 목장에서 나는 살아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한번 땅 갔다 와야겠다. 다주님, 전화 받아주세요. 다주님. 근데 내가 아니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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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아니, 300만원
아유,
야, 300만 원
대박.
안녕하세요.
오타가 아니래.
어?
오타가 아니래. 300만 원 맞대.
뭐, 눈꽃님 한 5분 뒤에 파산하거든요?
그거 누가 있어요?
제가 했어요.
그쵸?
축하하겠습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선생님 도박한다고.
예. 아, 저 미소님이 말 안 했을까봐 일부러 말 조심한 거였어요.
아, 다주님한테도 말했죠.
아, 진짜요? 아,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저건 100%의 파산입니다, 저건.
와, 대박이다, 진짜.
아유, 오늘 6일차. 첫
눈꽃이 파산게임
아유.
파산인가.
6일차 저주 있나요?
왜 저번에도 6일차였나?
어!
네.
아, 진짜?
<laughs> 대박.
야, 근데 나는 좀 오래 가고 싶었어. 근데 저 형이 날 오늘 화나게 했어.
근데 눈꽃 오빠가 좀 아까 잘못했다.
아까 그거 한마디 때문에.
한마디 때문에.
그래, 뭐, 진짜 할 줄 몰랐나 보지. 돈 없는 줄 알았나 보지.
그러니까 내가 말로만 하는 줄 알았나 봐, 저 형은.
어, 맞아.
자기가 근데 저 형은 살 수 있다며, 200만 원 하면은.
맞아, 살 수 있다며.
나 그래서 200만 원 했는데 뭐 250만 원.
앞뒤가 다른 눈꽃말은 죽여야 돼.
앞, <laughs> 죽여야 돼. 맞아, 대박이다. 아, 진짜.
와, 진짜 미소님 대단하십니다. 본받고 싶어요, 진짜.
진짜, 와. 소름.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다주님 아까 그 100만 원 도박 뻥이거든요?
소름. 아, 그러면 순, 그걸로 한 거예요?
예, 예, 예.
미소님 돈 많았어요.
쩐다. 진짜 쩐다.
도박은 무서워서 못하겠고. 솔직히 만약에 이러면은 제가 파산당할 수도 있어가지고 안 했거든요?
그치, 그치.
그렇죠.
네. 지금이 돈이 그래도 100만 원 정도밖에 없는데.
진짜 쩐다. 와.
여러분, 목장 하시라니까요.
목장은 뭐가 좋아?
목장 양털 팔매니까 나 양털 이거 20분에 땅굴을 20분 가면 5만원 벌잖아, 그냥.
아, 양털.
근데 이거도 그냥, 몇 분만 캐면 5만원 벌어요. 8세트 구하면.
아, 양털. 아, 양털. 야, 그러네. 야, 똑똑하네.
8세트, 나 8세트 아까 25개 팔았는데 5만원 넘게 벌었다고, 한 번에.
야, 그 생각을 못했다.
아유, 이거 정말 좋은데.
쩐다, 진짜. 와.
내가 이거 옛날부터 말하고 다녔는데 너무 퍼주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정말 역시 여러분들 파산게임 파산당하는 거 보는 거 너무 재밌습니다.
와, 쩐다.
맞아, 저 아까 솔직히 놀라지도 않았어요. 제가 아니니까.
아, 나는, 와.
아유, 근데 미소님 대단하십니다, 정말.
진짜 쩐다.
여러분들 제 동맹이시니까 안 건드려요.
쩐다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진짜 쩐다밖에 말이 안 나오네.
진짜. 말이 안 나와. 아, 진짜 미쳤다.
정말 날 화나게 했어. 나는 솔직히 오늘 파산시킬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미소님 약간 조심하세요. 돈 많은 사람이 혹시 콩콩이 예를 들어 막, 네.
제가 어차피 괜찮아요. 걸어도 돈 많아요.
아, 진짜요? 하긴 미소님
와.
저 재고 또 재고 1000개 넘거든요.
쟁겨놓으신 거 많지 않나요?
야, 근데 파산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10분 뒤에요. 10분 뒤에 차감되고.
아 맞다.
아이고, 10분 뒤 눈꽃.
파산 안 당했나?
아니야, 저거 빠지고 난 다음부터 10분이야.
10분 뒤에 파산.
마이너스 되고.
아.
예전에는 마이너스 바로 빠졌었나?
아니, 아니. 그때도 10분이었을걸. 몇 분 뒤에?
총 20분 뒤에 그럼 끝났던 거지.
모르. 아유.
눈꽃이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
광장에서, 눈꽃이 광장에서 하늘 보고 있는데?
아, 일꾼 오늘 한 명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나도 광장 좀 가볼까?
아유, 나도 구경 가야겠다. 광장에서. 아이고, 씨.
눈꽃이 광장에서 하늘 보고 있어. 인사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템 좀 주고 가라, 그러면.
아이고 슬픈 거.
템 좀 주고 가라. 아이고, 씨.
아이고 슬픈 거.
아이고.
아이고 인생이 알바생이 되셨네.
아이고, 아멘. 아멘.
어쩌면 좋아, 이거.
아유, 눈꽃님한테 전화 좀 걸어볼게요.
예, 저도 그럼 아유 이제
네.
예. 네, 목장 저거 팔아야 돼.
양털이 꿀이다. 지금 양털로 오늘 사겠다, 그거. 오늘 양털로 살 거야. 아, 개웃기네, 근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300만 원 있으세요?
지금 있으면 제가 이러고 가만히 스폰에서 빙글빙글 돌겠어요.
예, 뭐 전림품 이런 거 없나 해서.
그거 버렸어요?
아유, 눈꽃님.
어,
원주민 때부터 동고동락했는데 이거 도와줄 수가 없어.
수고하셨어요.
몇십만 원이면 도와주는데.
어제 인챈트 못 빌려줘서 미안해요!
그건 나빴어, 이 새끼야!
뭐?
그건 나빴다고, 이 새끼야!
이새?
이 새끼야, 너 뒤질만 했어. 너 안 빌려줬잖아.
기다려봐라. 내 동맹한테 너 죽이라고 온다. 너 우리 동맹이 너 죽이라고 전화가 온다.
미안. 근데 그건 좀 나빴다. 솔직히 난 필요했는데. 헐. 눈꽃님 전화 좀 받아보세요. 눈꽃님, 전화 좀 받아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년아, 뒤졌어!
아니, 솔직히 눈꽃님 이성을 차리고 생각해봐. 아니, 솔직히 나는 어제 필요했는데 일꾼도 없었고 엄청난 가난 상태에서 눈꽃님이 갑자기 저한테 화가 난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화난 거를 저한테 푸셨잖아요.
300만
그럼 나빴지, 그거는.
죽일만 했어, 이 새끼야가 지금 나쁜 거.
아?
아니야, 나 방문객 전화 왔거든, 조문객분들.
어? 나 죽이라고 전한 거 아니지?
아니야.
정말?
아니,
누군데?
했어. 비밀이야. 나 조문객 전화 받으러 가야 돼.
에, 육개장 먹으러 갈게요.
아.
예. 여보세요?
네네.
큰일 났네. 눈꽃님이 죽으시는데 이제 좀 있으면 지지시거든요, 눈꽃님이.
어, 네.
근데 자기 동맹한테 저를 죽이라고 했다네, 지금. 아유, 저 지금 27만 원밖에 없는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아유, 수고하셨어요, 비비님. 저 공격 오면 저희 망해요. 저희 그냥 지금 27만 있거든요? 비비님?
네네네.
27만 원 있는데 이걸로 35만 되자마자 그냥 바로 편의점을 사요. 그냥 물건을 팔아요, 원주민한테.
네.
그럼 돈 많을 것 같은데 저희 만들어 놓은 거 많잖아요. 그쵸?
그쵸.
나중에 제가 창고에 있는 거 저희 팔면 얼마나 되는지 봐야겠어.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지금 파산될 거라 좀 무서워요.
근데 눈꽃 오빠 그냥 말로만 했을 수도 있고. 아니, 눈꽃 오빠가 잘못했어. 저번에 갑자기 인챈트 테이블 원래 같이 쓴 사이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저한테 화가 난 것도 아니고 제가 인챈트 테이블 앞에 왔는데 저보고 막 다른 사람한테 화가 났으니까 가래요.
어,
막 쓰지 말라고 일꾼 해제했어요, 저를.
어.
나빴지, 그게. 난 어제 가난했고 나는 저번 차에 나 엄청 가난했는데 그걸 안 빌려줘? 원래 빌려주는 건데? 어이가 없어.
그러게.
그래서 그냥 뒤질만 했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아니, 그거 맞는 말 아니니까 뒤질만 했지 그거는.
아니, <laughs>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왜 나쁜 짓을.
아니면은,
아니, 뒤질만 했지 그거는.
그냥 재미로 그러시는 건가?
뒤질만 했지. 아니, 전 사실만을 말하는.
아, 진짜, 진짜 대단하시다.
예, 전 사실만 말합니다. 예, 전 사실만을 말하는. 아니, 눈꽃님이 갑자기 오시면서 어제 인챈트 테이블 못 빌려준 거 미안하다 이래서 솔직히 약간 개그 욕심 났거든요?
<laughs> 그니까 나 진짜.
그래서 그냥 그건 네가 나빴어. 뒤질만 했어 이랬는데. 근데 솔직히 제 화면 보면은 화나는 입장이거든요. 그때 그 상황에서.
그쵸, 그쵸.
그냥 뒤질만 했어요, 결론은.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뒤질만 한데요?
아니. 근데 솔직히 눈꽃님 말 들을 필요가 없지. 다른 사람들은 이제 동맹이라도 이제 죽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 그렇네.
얘들아, 애기 숭풍숭풍 낳으렴. 아, 달걀은 왜 안 싸니?
여기에 막 자동 농사 이런 거 못하죠?
자동농사 그런 건 할 수 있죠.
아, 할 수 있어요?
말 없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 1일차인가? 1일차 때까지 양 키웠어요. 아, 양이란다. 다 키웠어요, 농장에서. <laughs>
<laughs> 닭 많이 키웠어?
그래서 그 5개 모아가지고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렇구나.
저 철 없어서 못 캔다, 그거. 철 없어가지고 이거 못 캐네, 양털. 갔다 와야겠다, 땅. 제가 갔다 올게요, 땅.
네네네네.
저 지금 또 8세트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갔는데. 갔다 와야지. 지금 27만원 있습니다.
어, 5만 원씩 모이면은 금방 모이겠는데?
예, 저희 바로 사서 그냥 바로 팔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도박 한번 돌리면 몇십만 원씩 드니까 개무서워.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좀 무섭긴 한데,
많이 무서운데?
안 걸리길 바래야죠.
27만 원 있으면 27만 8천 원 있는데 지금 34만 원 되는데? 헉!
어, 네, 걸렸다.
6만 원 벌었어요?
하나 다
저 양털 634개 팔았어요.
오, 한 10만 원만 더 벌고,
바로 살까요?
어, 그래요.
10만 원 벌어도 살 바에 그냥 몇만 원 모아서 그냥 바로 사고 하는 게 낫지 않아요? 10,000원 모으면 사는데. 어차피 도박하면은 10 얼마씩 이렇게 뜨지 않잖아요. 막 30 얼마씩 뜨잖아요.
어, 그러면 한 5만 원만 더 모아요. 40만 원 만들어서.
저 근데 철이 없어가지고 못 만든다. 아, 그거 못한다. 양털이 못 캐요. 그냥 땅 갔다 올까요?
어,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집에 갔다 와야지. 도시 가서. 아, 진짜 저희 물건 많아요.